안녕하세요. 한빛티비 한빛입니다. 오늘은 어, 진해성님 스케줄 알려드리려고 시간 만들었는데요. 네, 트롯매직 유랑단 오늘 열 시 사십 분이죠. 이제 몇 분 안 남았네요. 네, 좀 있으면 하니까 요거 본방사수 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진해성님 열 시 사십 분에 오늘 예, 트롯매직 유랑단 여기 나오시니깐요. 꼭 본방사수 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오늘 못 보시면은 뭐 사월 오일 날도 영 시랑 영 시에 하니깐요. 그거 그때 보시면 되고요. 또 뭐 사월 사일 날도 케이비에스 N 라이프에서 열 시 사십 분에 재방송 한다고 하니까 요거 네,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한빛티비였고요. 간단하게 진해성님 소식 전해드렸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